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금산군 부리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고 계신 신고된 농막과 주말 농장용 농지 매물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매물의 진입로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비포장된 상태입니다. 약 6m 폭의 진입로를 따라 우리 매물까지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 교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우리 땅 앞쪽에다 주차를 하고 이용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대문이 넓기 때문에 안쪽으로 한 대 정도 들어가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금산 IC까지 차량으로 약 7분 거리이고요. 금산 읍내까지도 차량 7분, 그리고 남대전 IC에서 이곳까지 오는데 차량으로 약 20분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IC와 금산 읍내 아니면 대전까지의 접근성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활용하시기에는 거리감이 좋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매물을 주변으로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다양한 농막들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말 농장의 꿈을 실현하고 싶은 분들이 모여있는 주말농장 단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꽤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가족분들과 함께 텃밭을 일구며 전원에서의 힐링, 생활을 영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롭지 않게 또 이웃분들과 함께 지내실 수 있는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경계를 따라서는 지금 하얀색 울타리 펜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거의 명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한 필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약 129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후에 주택 건축을 혹시라도 원하신다면 건폐율 20%까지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입구 쪽에도 이렇게 모형 자전거가 이렇게 걸려져 있는데, 아무래도 아이들과 함께 전원에서의 삶을 공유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좀 아기자기한 이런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농막은 저 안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검은 천으로 일단 이렇게 좀 가려놓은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공간은 이렇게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과실수도 좀 몇 개 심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도 텃밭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이니까요. 당연히 오셔서 가족분들과 함께 우리가 먹을 채소 작물들을 재배해서 음식도 드시고 또 주변 분들과 나눠 드시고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만 얘기해서 그런데 이제 부모님 세대들도 오시면은 뭐 작물도 키우시지만은 가끔 맛있는 음식과 함께 뭐 오손도손 얘기도 나누고 뭐 요렇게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아주 넓게 텃밭을 쓰실 수 있게 자리가 제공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물 같은 경우는 수도 궁금하시죠? 공용 지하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대에 있는 분들이 같이 지하수를 쓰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전기야 보시는 것처럼 전봇대에서 당연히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가 붙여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쪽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들 얘기했던 거는 바로 요런 부분, <laughs> 네, 같이 조금 즐길 수 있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되어 있는 게 눈에 들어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밖에서도 물을 쓰실 수 있으니까 아마 이렇게 준비를 좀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뒤쪽에 정화조가 묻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나무들이, 네, 과수들이 좀 심어져 있는 모습까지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시기가 이제 1월 중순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농막을 말씀드리다 보면은 가끔 체류형 쉼터 관련돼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던데, 기존 농막이 평수로 말씀을 드리면은 6평이었다 생각을 하면 지금은 이제 10평까지 체류형 쉼터로 가능하죠. 그래서 조금 더 체류형 쉼터 쪽으로 많이 옮겨가실 것 같아요. 근데 언제 시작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이제 공무원분한테 질의를 했더니 거의 1월 말 정도면 아마 그때부터는 신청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요. 기존의 농막을 갖고 계신 분들은 가설건축물 신고가 되어 있잖아요. 그거를 해지하고 별도의 신청을 하면 된다, 이렇게 답변을 얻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변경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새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간이 라고 해야겠죠. 비닐하우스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이제 농기구나 이런 별도의 짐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요 안쪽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거는 이제 이동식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재배하는 우리가 작물들이 있으면은 여기다 이제 건조도 하고 잠깐 이렇게 걸터 앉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바깥쪽에 이렇게 전구를 달아서 좀 밤에 분위기 있는 연출, 네, 이런 것도 아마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이라면은 좀 따뜻하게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12시인데 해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방향은 남쪽 방향에서도 해가 아주 잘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작물을 키우실 때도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요. 농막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앞에 이제 주방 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계단을 이용해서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복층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취침을 하거나 이럴 때는 이쪽 공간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에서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욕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내부 공간입니다. 안쪽은 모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목재로 되어 있죠. 내부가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전원에서 누리시는 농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뭔가 좀 건강하고 그리고 아늑한 그런 느낌을 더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이제 보면은 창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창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배치가 남서향 정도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문을 열고 밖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동선도 잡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구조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충청남도 금산군 부리면에 위치한 신고된 농막과 약 129평의 농지가 포함된 주말농장 매매 매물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산 IC 7분 거리, 남대전 IC에서 약 20분대. 그래서 여기에 계시는 주말농장 이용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대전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대도시와의 접근성이 또 좋아야 가끔 오는 게 아니라 자주 오실 수가 있겠고, 또 작물을 재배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귀찮아하지 않으시겠죠. 너무 멀리 내 자리를 잡아서 이동하기가 점점 어려워진다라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 정도 거리감이라면은 충분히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넓은 토지보다는 한 129평 정도면은 가볍게 와서 가족들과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또 여기에서 추억도 만들고 또 생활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한 다양한 물건 검색도 가능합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